자, 만약 야생호랑이가 더 이상 없다면 매우 슬플 것이다. 자, 지금 현재 야생호랑이는 있잖아요. 그런데 없다면 이라고 하면서 현재 상황 가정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가정법도 못 써야 돼요. 가정법 과거를 써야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형태의 동사들이 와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자, 어쨌든 우리는 여전히 그들을 볼 수 있다. 동물원에서. 또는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or는 앞에 있는 얘와 얘를 연결해 주는 거죠. 동사를 연결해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당연히 원형이 와야 합니다. 조동사의 영향을 받아서. 자, 그 다음. 자, be worried about, about 해서 무엇 무엇을 혹은 무엇 무엇에 대해 걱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worried가 온 거 잘 봐주시고요. 자, about이잖아요. about은 품사가 전치사예요. 전치사는 뒤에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 protect의 동명사 형태인 protecting이 와서 보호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the fact가 주어죠. is가 동사고 근데 그 뒤에 보시면 we need to protect에서 문장 다시 와 있지. 그렇다는 건 이 that은 뭐예요? 접속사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문장 연결해주면서 뒤에 that절을 앞에 있는 the fact를 설명해주는 보어 역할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어? 볼게요. We need to protect the tigers. 우리는 호랑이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자, 무엇 무엇 하기 위해. 이거 뭐예요? 목적이지. 목적이죠. 영어에서 목적은 뭘로 취급한다? 부사로 취급을 해요. 그래서 이런 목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준동사, to부정사가 그래서 온 겁니다. 보호하기 위해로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이 문장의 주어는 we죠. 그런데 이 보호하는 대상도 결국은 우리잖아요. 그렇다는 거, 이 to protect의 목적어와 주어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us가 아니라 재귀 대명사 ourselves가 와야겠죠? 자, 그 다음, 그 뒤 보시면, 자, all of Earth's species 하고 해서 문장 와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접속사 because가 와야겠죠. 그 다음, 자, 자, species는요, 단수도 되고요, 복수도 돼요. 얘가.
그런데 얘는 앞에 보면 all 있죠. all이라는 건 뭐예요? 모든이라는 뜻이잖아. 복수 취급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all이 와야겠죠? 그 다음 서로 연결된, 그러니까 이 모든 지구의 생명체들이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연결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ed 형태의 형용사가 와야겠죠. interconnected. 자, 그 다음 자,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처럼 호랑이 멸종 안 했는데 현재 호랑이가 멸종했다고 현재 상황을 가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정법 과거가 와야겠죠. 그래서 became, would happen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존재하면서 라고 돼 있죠. 자, 지금 분사구문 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유지하는 것과 존재하는 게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 동시동작의 의미로 분사구문 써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exist 있죠. 얘는 자동사로 쓰여요. 그래서 능동 형태의 분사가 오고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그들은 유지한대요. 동물의 개체 수를. 근데 어떤 동물이야? 그들이 잡아 먹는 동물 이렇게 되죠. 자, they가 주어고, 자, prey on인데 일단 얘는 얘 자체가 하나의 동사구예요. prey on 뒤에 목적어가 와서 무엇 무엇을 잡아먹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동사구 세트인 거 일단 기억을 해두시고, 자, 보시면 prey on에 목적어가 없지. 그리고 얘와 얘를 연결해주는 접속사도 없죠. 그렇다는 건 뭐야? 중간에 목관대, which 또는 that 생략되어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가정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 좀 중요해요. 자, 지금 호랑이 멸종 안 했거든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부터 호랑이가 없다면 이라고 현재 상황을 가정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이 다 기본적으로 가정법 과거를 베이스로 깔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동사 함정으로 나오기 정말 쉽거든요. 문법 문제 함정으로 나오기 정말 쉬워요. 동사를 좀 유심히 봐주셔야 됩니다. 여기 진짜 중요해요. 자, 일단 without tigers. 자, 호랑이 있는데 호랑이가 없다면 이라고 가정하고 있죠. without tigers 자체가 가정법 if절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가정법 과거가 쓰인 거예요. 그래서 주절의 동사가 그래서 would increase가 온 겁니다.
그 밑에도 마찬가지야. 자, 호랑이가 없다는 상황을 가정을 하고 쭉 전개가 되고 있어. 그래서 호랑이가 없다면 그들의 먹이인 풀도 사라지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쓰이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지금 begin의 목적으로 to disappear 쓰이고 있거든요. 자, disappear 일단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형이 없어요. 그래서 능동형의 to disappear가 온 거고, 자, begin 같은 경우는요, to부정사뿐만 아니라 동명사도 목적어로 데리고 올 수 있어요. 그래서 disappearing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호랑이가 없다면 이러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가정을 하고 하기 때문에 would cause가 오는 거고요. 자, 새들과 곤충들이 잃게 만드는 거지. 자, cause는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써요. 그래서 to lose가 오는 거고, 자, 그 뒤 보시면 더 큰 동물들은 이라고 돼 있는데, 자, that prey on them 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꾸며줘야 되는데, 자, prey on 동사죠. 그렇다는 건 얘는 얘를 동사로 받는 주어 역할을 하면서 얘와 얘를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까지 같이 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란 얘기겠죠. 그래서 그것 그들을 잡아먹는 더 큰 동물들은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호랑이가 없다면 이러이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가정법 과거 시제가 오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would run out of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렇게 와야 돼요. 잘 봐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호랑이가 없다면 마침내 the entire ecosystem 전, 전 생태계 전, 전체가 영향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가정법 과거인데, 자, 원래 affect도요, 타동사예요. 무엇 무엇에게 영향을 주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무엇 무엇에게 영향을 주다. 근데 얘는 보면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생태계가 영향을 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수동태가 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응? 인간도 예외가 아니다. 자, 일단 여기 as는요, 무엇 무엇하기 때문에, 즉 because의 의미로 쓰인 접속사예요. 그래서 지금 뒤에 주어 동사 문장 오고 있거든. 자, rely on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예요. 얘네 자체가 하나의 동사구니까 반드시 세트로 같이 와야 돼요. 좀 봐주시고, 자, everything we need to survive. 자, 여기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자, 살아남기 위해라고 돼 있잖아. 위해라는 건 뭐예요? 목적이지. 목적이란 건 뭐다? 부사다. 즉, 얘는요, 지금 목적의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예요. 준동사, to부정사 온 거거든? 즉, 이 everything은 이 need 있죠? 얘의 목적어인 거야. 얘의 목, 이 need의 목적어인 거야. To survive의 목적어가 아니라. 자, 일단 need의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중간에 목관대 that 있어야겠죠. 지금 생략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살아남기 필요한 모든 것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모든 것에 모든 걸 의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자, 여기 to부정사 다시 한번 목적의 의미로 쓰인 부사라는 거. Everything은 여기 있는 동사 need의 목적어라는 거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헷갈리기 쉬워. 자, 그 다음 This is how the disappearance of a single species can threaten the whole planet. 자, disappearance가 주어지. Can threaten이 동사고 뒤에 the whole planet 목적어잖아. 완전한 문장이죠. 그렇다는 건 이 how는 뭐다? 관계 부사란 얘기예요. 그런데 how는 좀 주의를 해줘야 되는 게 보통 관계부사들은요, 얘 말고 관계부사 왜 when이라든지 why라든지 where라든지 이런 애들은 앞에 선행사를 데리고 오는데 how는요, 이 두 개가 동시에 오지 못합니다. 이 둘 중 하나가 빠져야 돼요. 지금 얘는 얘가 빠진 케이스거든. 그래서 this is the way how 이런 식으로는 문법적으로 절대 성립이 할 수 없습니다. 선행사만 오든 관계 부사만 오든 둘 중 하나만 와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본문 사예요. 보시면 자, 우리 여기도 문장 여기 문장도 마찬가지야. 자, 우리 지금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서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데 자, 만약에 노력한다면 이라고 해서 어떤 현재 상황 가정해주고 있어요. 가정해주고 있어. 현재 상황 가정. 잠시만요. 음. 현재 상황 가정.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쓰인다? 가정법 과거가 쓰인다. 가정법 과거. 그래서 각각 과거동사 made, 그다음에 과거동사 would, happen 이렇게 온 거. 잘 봐주시고요. 자, 밑에 보시면 자, tigers are considered an umbrella species 라고 돼 있는데 자, consider 타동사야. 뒤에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 타동사예요, 원래. 근데 얘는 수동태잖아. 그럼 뒤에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데 얘는 뭐가 있네요. 자, 얘는 원래 어떤 형태였냐면 주어가 있었을 거고 consider 있었을 거고 목적어 tigers 있었을 거고 그 다음 그 뒤에 보어로 an umbrella species 해서 보어로 위치한, 원래는 오형식이, 오형식 형태의 문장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얘가 주어로 빠지면서 동사 바뀌고 여기 남아있던 보어는 그대로 남는 그런 수동형의 문장으로 지금 바뀐 거거든요. 지금 by 플러스 행위자는 얘는 여기 생략이 되어 있어요. 이런 형태의 지금 수동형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엄밀히 말하면 목적어는 아니고요. 보어입니다. 그래서 수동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수동태는 삼형식 베이스예요. 목적어가 하나만 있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수동태를 만들면 뒤에 뭐가 오는 게 없는데 사형식 같이 목적어가 두 개거나 아니면 오형식 같이 뒤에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말이 오거나 이런 경우는요. 수동태 문장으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뒤에 이렇게 뭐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 오형식 수동태라는 것 잘 좀 봐주시고. 자, this is an ecology term. 자, 이것은 생태학적인 용어다. 근데 어떤 용어예요? 언급하는 용어예요. 자, 명사를 꾸며줘야 되잖아. 자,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의 기능을 가진 준동사, 분사가 오고 있는데, 자, 뒤에 보시면 refer to의 목적어 와 있죠. 그러니까 능동 형태의 분사가 와야겠죠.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자, live 동사야. 그렇다는 건 여기 that은 주어 역할하면서 주어 역할 한다는 건 명사라는 얘기죠. 접속사 역할까지 같이 하는 뭐다? 주관대다. 주관대 기- 관계사절의 기능은 선행사 수식. 그래서 종인데 어떤 종이에요? 거대한 지역에 사는 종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 동사 수일치 잘 좀 봐줘요. 자, species는 단수도 되고 복수도 돼. 앞에서 얘기했지만. 그런데 얘는 앞에 관사가 없죠. a나 an이 없잖아. 그렇다는 건 이 선행사는 복수란 얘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동사도 복수 동사가 와야겠죠. 이거 함정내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그만큼 빠지기도 정말 쉬워요. live인 거 잘 봐줘야 돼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지역인데 또 어떤 지역, 지역이에요? 포함하는 지역이죠. 자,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의 기능을 가지는 준동사 분사 데려오는데 자, 귀, 그 뒤에 보면 a variety of 해서 분사의 목적어 쭉 와있죠. 그러니까 능동 형태가 와야겠지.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if we choose to protect this species. 자, 만약 우리가 이 종을 보호하기로 선택을 한다면, 자, 얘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내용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if는 조건이야. 그렇기 때문에 동사도 당연히 현재 시제가 쓰여요. 자, 근데 뭐 하기로 선택하는 거야? 보호할 것을 선택한다면이죠. 여기는 앞에 있는 동사 choose의 목적어 자리인데 choose는 목적어로 to부정 썼어요. 그래서 to protect인 거.
자, 그 다음 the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은 얘가 주어지. 자, 그런데 share 있죠. 자, share라는 동사라는 건 이 대시 얘를 동사로 받는 주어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얘와 얘 연결해주는 접속사 역할 같이 하는 주격관계 대명사라는 얘기지. 관계사들의 기능 뭐다? 형용사 수식이, 선행사 수식이다. 그래서 종인데 어떤 종? 이 서식지를 공유하는 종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일단 여기 that 대신 which 같이 쓸 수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다른 종들이죠. 복수지. 그러니까 여기도 복수 동사가 와야겠죠. share 수일치 주의해 주시고, 자, 얘를 주어로 받는 동사는 얘. 자, protect 보호하다라는 뜻의 타동사예요. 그런데 얘네는 이 종들이 보호를 받는 거지. 그러니까 수동형이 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자, as if 있죠. as 오고요. if 오고요. 가정법 과거 시제의 문장이 오면은 마치 무엇 무엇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요. 보통 이 주절의 시점과 같은 시점에 일어난 일을 가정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안 그런데 마치 무엇무엇인 것처럼 이라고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뒤에도 가정법 과거일 때 쓰는 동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일반적인 가정법 과거 문장 있잖아요. 어떻게 만들어? if 오고 주어 오고 과거 동사 오고 주절의 동사 오고 would, could 동사 원형 이런 형태로 써주잖아요. 근데 이때 과거 동사가 만약에 비동사야. 그러면은 were만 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were만 온 거거든? 수일치 개념이 아닙니다. 가정법 과거 개념이에요. 그래서 얘도 함정 잘 나올 수 있으니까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씌워져 있는 것처럼 이라고 돼 있는데, 자, 지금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어. 우산을 꾸며주고 있죠. 자, 일단 명사를 꾸며줘야 되잖아. 그래서 분사가 오는 건데 hold는 타동사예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래서 지금 수동 형태의 분사가 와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냐? 자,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분사 있죠. 분사의 능동 형태가 어떻게 돼? ing죠. 그 다음에 수동 형태는 보통 어떻게 만들어? 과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엄밀히 말하면 엄밀히 말하면 원래는 형태 어떻게 되는 거냐면 being pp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의 수동형. 그런데 이때 이 being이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생략하는 게 일반적이라서 그냥 얘만 혼자 쓰는데 얘는 지금 이 being을 생략 안 하고 살린 케이스예요. 그래서 being held가 오는 거예요. 동명사가 아니라 수동형의 분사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